예, 지금까지 저의 부족한 온라인 강좌를 수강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. 그리고 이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신 후 실제에서 전체 파일에 대해서 하지 마시고 몇 개만, 그 다음에 10개 정도 충분히 이해하시고 연구하신 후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 했는데 전체 데이터가 사라졌다든가 원하지 않는 데이터 이동, 기타 오류 등에 대해서는 당사에서는 책임지지 않음을 알려드리오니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충분하게 본 내용을 보시고 연구하신 후 실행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. 아직 저는 큰 이상은 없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승하시고 그리고 이 자료는 컨트리에서 대량 등록입니다. 즉 상품명, 상세 이미지, 옵션, 대표 이미지, 가격, 기본 배송정보 등등입니다. 업로드 엑셀에 있는 모든 사항을 제가 실행해 본 것은 아닙니다. 저에게 필요하지 않는 기능을 굳이 아직까지는 해보지는 않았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많은 연구와 노력 끝에 해보시고 성공하는 선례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